안녕하세요, 앳나운 로아쌤입니다. 오늘은 가일컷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머리를 굉장히 많이 길러오신 고객님이신데 제가 짧게 가일컷 느낌으로 디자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찍어도 찍어도 어색할 거예요.
<laughs>
진짜. 머리 아깝진 않으세요?
아깝긴 한데, 네, 자를 땐 과감하게 해야죠.
아깝, 아깝죠? 과감하게.
네네.
그럼 오늘 과감하게 가일컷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네.
고객님 같은 경우에 곱슬이 살짝 있으신 편이어서 이거는 커트를 진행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제가 약으로 가볍게 펴드릴게요.
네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오늘 다운펌이랑 같이 진행을 해드릴 거고 살짝 한쪽은 넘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뿌리 살리는 것까지 같이 진행해드릴게요.
네. 네네.
두피가 조금 안 좋으신 편이에요.
아, 어떻게 하면은 좀 안 좋아져요?
두피가 좀 붉어요. 관리를 어떻게 하면 안 좋아지냐고요?
네네.
원인이 많아요. 많은데 잠을 잘 못 잔다거나 아니면은 식습관 내지는 환경적인 요인 부분도 많고 해서 정확하게 원인이 이거예요 라고 말씀은 못 드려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뭐 최근에 뭐 수면 부족이다 내지는 스트레스가 조금 과했다, 그리고 햇빛, 자외선을 많이 받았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서 이 중에 해당되는 게 있으세요?
음, 네네. 네. 아, 그 앞에 것들.
아, 앞에 것들 학업 문제 때문에.
네. 아, 그죠. 아무래도 고삼이다 보니까.
<laughs> 아, 한참 스트레스 받을 딱 그 시기 때네요.
네.
고삼의 유종의 미를 딱 거두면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재밌긴 해요. 네.
음, 학교 다닐 때가 전 제일 재밌었더라고요.
네. 저 그런 것 같아서.
한번 잘라볼게요.
네.
<laughs> 두둥. 어, 너무 아깝다. 도로로.
와,
<laughs>
아, 약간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아, 실감 안 나요?
네.
아직 안 나죠? 아직 안 날 거예요.
아, 네. 근데 제가 옆머리는 처음에는 밀었다 나중에 따로 기른 거라서 기장이 좀 차이가 날 텐데 그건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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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요. 어차피 다 맞춰드릴 거라서.
어, 이제 실감 나기 시작했어.
<laughs> 이제 실감나기 시작했죠?
네.
저 바리깡 한 번만 주세요.
한 이 년간 목선을 못 봤는데.
아, 목선.
네.
오늘 아마 목선을 보시게 될 거예요. <laughs> 아직 군대 안 가서 그 느낌을 모르겠다.
삭발하는 거요?
약간 반삭하는 그.
많이 해봤어요.
아, 진짜요?
네, 반삭 한 두어 번 해보고 장발 해볼 때 됐다 해서.
어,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해보셨네요, 그래도.
아, 네.
이제 머리 말릴 때도 시간 단축되겠다.
이 때문에 맨날 늦어가지고.
머리 말리느라요?
네, 말리고 감을 때 좀 불편한데 또 나름 그 재미가 있어서.
네. 음, 장발만의 느낌이 있잖아요.
네, 찰랑거릴 때 좀.
<laughs> 찰랑거릴 때 약간 뿌듯하죠.
네.
이만큼 길었다, 약간 이런 게.
아, 그쵸.
요즘에는 머리를 기르시는 남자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네, 엄청 많아가지고.
맞아요. 중간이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짧으시거나 기르시거나.
네.
이게 또 계절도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름이라고 다 자르고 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여름이어도 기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겨울을 위해서.
음. 원래 학교에 저보다 먼저 장발한 친구가 있었거든요.
네.
그 친구가 저보다 더 길었는데 좀 그런 거 보면 확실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요즘엔 기른 스타일들도 워낙 많이 하시니까 이제 실감이 좀 나나요?
네. 어, 네.
<laughs> 부모님이 놀라시겠다.
못 알아볼 것 같은데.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길 때는 자기 만족이지 보이기엔 좀 지저분해 보이니까 아무래도.
그쵸?
네,
아, 근데 또 그게 스타일리시해 보이잖아요.
네,
긴 그 느낌이 있어서 약간 중성적인 그런 느낌도 있고.
네, 네. 이게 딱 힘줬을 땐 긴 게 그래도 좀 느낌이 나는데 평소에 그냥 다닐 때는 아무래도 좀.
그쵸? 맞아. 그쵸. 깔끔한 느낌이
네네.
더 나을 때도 있으니까. 옆에 너무 짧게 치진 않을 거거든요.
네네.
이미 많이 짧아졌지만 <laughs> 그 전에 비해서 진짜 오늘 대변신할 것 같아요.
네. 약간 눈을 뗄 수가 없는.
<laughs> 약간 여자들이 긴 머리에다 단발하면 살짝 어색하듯이.
아, 약간 머리 길렀을 때 좀 만지작거리는 거 습관됐거든요.
네. 아, 머리가 기니까.
네. 기르기 전에는 여자애들 학교 가면은 맨날 머리 만지작거리고 빗, 예, 빗질하고 그러다 쌤한테 한 번씩 혼나고 하잖아요.
네. 어, 맞아. 이렇게 꼬고 있고. 어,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이해가 안 되는데, 예, 제가 더 만지고 있더라고요.
네. 길어보니까. 아, 맞아. 오늘 머리 다 하고 뭐해요?
저 집 가서 잘 것 같아요.
아, 되게 일찍 자는구나.
아니, 놀다 자야죠. 근데
아, 집이 여기 근처예요?
원래 본가는 김포인데 준비하고 있는 공부가 그 일 분 요약이라 했잖아요.
김포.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학원이 좀 멀어서 좀 방학이나 이럴 때는 할머니 댁으로 올라와서 서울에 계시거든요.
아, 음. 아,
집에서 그냥 본가에서 왔다 갔다 하면 왕복 네 시간이라. 네.
대박.
일본어 배우는 거예요?
네네.
음, 앞머리 자를게요.
네. 한동안 못 봤던 기장이 막.
그쵸.
네.
머리가 정말 억세다.
그죠.
네.
좀 저도 고생해요.
<laughs> 머리 말릴 때요?
머리 말리거나 빗을 때도 그렇고, 네.
음,
머리 좀 예쁜 거 해볼라 해도 금방 막 지멋대로.
네.
<laughs> 네.
음, 관리하기 어려워지고.
네네. 그렇다고 관리를 아예 안 하면 그냥 진짜 너무 막 돼서 숱도 조금 많은 편이라. 네.
음, 오늘 숱도 정말 정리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벌써?
네.
음, 짧은 거 잘 어울려요.
네, 감사합니다.
적응, 적, <laughs> 적응 금방 하실 것 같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단지 이제 부모님들 오늘 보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네.
부모님께서.
집에서 손질하실 때 앞으로 털어서 말리시다가 가르마 부분 잡고 여기 뿌리만 한번 살려주신 다음에 그대로 넘겨주시면 돼요.
네. 네.
손빗질로 넘겨주셔야 자연스럽게 결이 잡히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반대쪽은 여기 M자를 제외한 여기 윗부분 있죠?
네. 네.
딱 이 부분만 살짝 몇 가닥만 이렇게 올려주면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드라이로만 올리는 게 고정력이 없다 보니까 떨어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제품을 사용할 건데 제품은 시세이도 에스 쓰리 제품을 사용해서 이게 젤 왁스 타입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살짝 wet한 느낌이 나요.
네.
그래서 그걸로 질감 표현을 좀 도와드릴게요.
네.
처음에 여기 먼저 세워서 뿌리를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 살살 얹어주시고요. 남아있는 걸로 이 부분을 넘겨주시면 돼요. 네, 여기 M자는 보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가려놓고 이 부분만 뒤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가일컷 자체가 이 앞부분을 제외한 여기 윗부분 있죠? 이게 이렇게 넘어가는 스타일이어서 뒤로 넘겨주시면 돼요. 스타일이 완전 <laughs> 다른 사람이 되었어. 기장이 굉장히 길었던 상태에서 가일컷을 했기 때문에 기장을 전체적으로 살려놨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저런 스타일 하시기에는 변화를 주시기에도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도 스타일링 해보시고, 그리고 또 내려서도 스타일링 한번 해보시고 집에서 손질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리고 만약에 기장감을 조금 더 짧, 짧게 하시고 싶으시면 짧게 하시는 것도 잘 어울리실 것 같거든요.
네. 네.
스프레이로 고정하시면 되거든요. 스프레이는 요거 아모스 스프레이로. 머리 스타일 어때요?
어, 좋아요. <laughs> 네.
괜찮으세요? 저 진짜 딴 사람 같아요. 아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랑은 너무, 너무 사뭇 다른 느낌.
네. 자고 일어나면 다시 딱 다 붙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머리 이렇게 긴 채로?
네.
어때요, 소감이? 이렇게 완전 대변신했는데.
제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다른 사람 같아요?
네.
좀 적응하기 힘들겠죠?
네네. 앞에 딴 사람 서 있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근데 잘 어울려요. 기장 짧은 것도.
네, 자르기 잘한 것 같아요.
음.
자른 게 진짜 훨씬. 근데 긴 것도 그 긴 것만의 그 느낌이 있었는데 앞으로 뭐 면접도 봐야 되고 하니까.
네. 네.
네, 이렇게 가일컷이 완성되었는데요. 보시다시피 라인은 깔끔하게 눌러드렸고, 그리고 위에는 결을 살짝 만들어서 스타일링 하시는 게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기 때문에 집에서 손질하실 때도 약간 갈고리처럼 손가락을 이용해서 결을 살짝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훨씬 예쁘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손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일컷 끝!